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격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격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아, 관찰하면 아, 말씀하신 하나님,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하나님께서는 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듣는 아, 그 방법에 아, 익숙해야 됩니다. 또한 오늘 본문 가운데 광야 세대는 듣고도 하나님을 격노하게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은혜를 입고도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 때문에 그들은 결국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내용이죠. 오늘 이 말씀을 갖고 우리가 좀 더 깊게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은 단순히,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말씀 안에서 누리는 평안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말씀 안에서. 이것이 안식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그들이 이 하나님이 준비한 안식이 있는데 여기에 불순종함으로 들어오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안식이 그러면 무엇이냐? 안식은 단순한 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말씀 안에서 누리는 평안이라는 것이죠. 성경적 안식은 노동의 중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누리는 전인적 평안이라고 합니다. 전인적 평안. 좀 어렵죠? 아, 전인적 평안이란 단순히 걱정 없는 상태를 넘어 영혼의 평안, 즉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구원받았다는 거기서 오는 그 평안이 있습니다. 영적인 평안이죠. 두 번째 평안은 어떤 평안이냐면 정신적 평안입니다. 세상의 걱정, 두려움, 짜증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다시 말해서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는 것, 그것이 정신적 평안이라는 것이죠. 상황에 관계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시냐 안 계시냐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관계적 안식이 있습니다. 역사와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 개인과의 관계, 사회와의 관계, 그리고 세상과의 관계에서 오는 갈등과 고통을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안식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온전한 평안이 꼭 전인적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 시편 구십오 편을 히브리서 기자가 기억하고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 구십오 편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바로 시편 구십오 편이 이렇게 광야에서 불순종한 너희는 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했던 그 본문을 갖고 오늘 말씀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즉 창조 질서 속에서, 창조 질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주권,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늘 말씀하십니다. 역사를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분이 우리에게 늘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분과의 이러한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안식을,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안식에 들어가는 조건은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광야 세대에 이 사람들이 불순종함으로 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했다.
이 불순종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나타납니까? 말씀을 거역하는 것인데 강팍하죠, 완악하죠, 완고하죠, 교만하죠, 고집스럽죠, 자기 주장이 강하죠. 이 모든 것이 불순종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교회 여러분, 참된 안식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누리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영적인 은혜, 정신적인 은혜, 관계적인 은혜가 다 믿음의 바탕 위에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가 적용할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안식은 지금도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무거운 짐, 염려, 피로 속에서 참된 쉼을 찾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즉 안식의 문은 오늘도 열려 있다는 것이죠. 또 우리가 적용해야 될 부분은 안식을 훼방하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 불신앙이 하나님의 안식에 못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불신앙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황, 광야 환경 때문에 무너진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무너졌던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근본적 문제 역시 상황이 아니라 마음의 믿음 부족인 것입니다. 안식의 문제는 길이 편하냐 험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를 따라가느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그 길이 돌짝밭이든 가시밭이든 길이 편하냐 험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를 따라가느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식의 문을 지금도 우리에게 열어두심을 감사드립니다. 광야에서 불신앙으로 무너졌던 이스라엘처럼 우리의 마음도 쉽게 두려움과 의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우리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이라는 은혜의 시간을 주셔서 당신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안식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쉼을 얻고 확신과 소망의 길을 주님과 끝까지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